이렇게, 이렇게.
응. 잘하네.
뭐야? 뭐야? 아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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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브? 아브? 아, 나. 야! 저거, 크던 저거 가자.
어, 집에 가자 그럼.
아니, 아직.
아직 아니야?
으아! 이거 좀 가자.
아 차가, 아 차가. 엄마, 아 차가, 아 차가. 아빠 이쪽이야. 나는 청소기 할래. 신이 없어? 나는 저도 없어? 나는 저도 없어? 응.
음.
아, 이거 뭐지? 해봐, 시세, 시세. 어? 어, 빨리 와. 어. 빨리 신불. 빨리 신불.
음.
빨리 신불.
벌레 잡을 식물이야?
응, 빨리 신불이야.
음.
아기 바지.
음.
엄마 바지.
음. 아빠 팔이 어딨어?
아빠 팔이 없다.
아빠 팔이 없어?
응, 아빠 홍치 찾아 먹었다.
음.
엄마 파리. 엄마 파리. 아빠 파리 여기지. 아빠 파리 여기지. 아빠 파리 여기지. 아기 파리.
음. 다음은 끝 해줘.
응.
이제 끝 할까?
응.
끝 해주세요.
아니, 끝 아니야. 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우!
먹어.
음, 이제 케이크 먹을까?